하나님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우리 영아부 가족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며 함께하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은 주일날이에요. 저희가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날을 기억하게 하시고 영아부에 모이고 또 가정에서 함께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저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같이 찬양해요. 예예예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 예예예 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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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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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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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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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안 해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대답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도리도리 안 해요. 하나님 말씀에 끄덕끄덕 할래요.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네, 네, 순종해요. 하나님 말씀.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야, 멋지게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기뻐하실 것 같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하나님이 지으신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하나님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세기 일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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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하나님 말씀.
랄랄랄랄라 말씀 속으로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슈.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렇게 가정에서 그리고 예배당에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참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이 하나님을 아주 많이 사랑하지만 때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말, 행동, 또 생각들을 할 때가 있어요. 하나님, 그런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저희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귀한 전도사님 말씀 들을 때에 그 말씀이 우리 마음에 잘 스며들어서 우리가 세상 살아갈 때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 방황하지 않고 우리들에게 길을 알려주는 그런 귀한 말씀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해 주세요. 하나님, 지금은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끝까지 저희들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가르쳐 주세요. 마음으로 기도하고 영으로 기도해. 마음으로 찬송하고 영으로 찬송해. 자, 오늘 하나님의 말씀 같이 할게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요. 하나님 말씀대로 해요. 다치지 않을까요? 떨어질까봐. <laughs> 자, 엄마, 아빠, 우리 선생님들이 천천히 읽어주세요. 시작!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앞에 엎드려지느니라. 죄가 너를 멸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 아멘. 가인과 아담과 하와에게 두 아들이 있대요. 그 아들의 이름은 가인과 아벨이에요. 가인은 사냥을 하는 사냥꾼이 되었어요. 그 중에 아벨은
양을 치는 목자가 되었대요. 아침이 되었어요. 부지런히 목자가 된 아벨이 양을 치러 가기 위해 준비하고 부지런히 길을 나섰어요. 아벨은 이 양들에게 좋은 풀들을 먹으라고 잘 돌보아 주었고, 그리고 다치지 않도록 잘 지켜주었어요. 양들이 풀을 뜯고 있을 때에 아벨이 하나님께 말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우리 같이 할게요. 아벨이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이렇게 기도했어요. 하나님, 양들이 정말 건강하게 잘 자랐어요. 이 양들이 잘 자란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다 잘 지켜주셔서 그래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의 기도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서 매 양의 첫 새끼가 태어났어요. 아벨은 처음 난 양을 하나님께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정성껏 하나님께 드릴 준비를 해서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올려드렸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어요. 우리 같이 할게요. 아벨이 하나님께 예배했어요. 예배했어요. 하나님, 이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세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이렇게 아벨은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렸어요. 예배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기뻐하셨어요. 우리 같이 해요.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벨을 아벨을 기뻐하셨어요. 기뻐하셨어요. 이제 시간이 지나서 깜깜한 밤이 되었어요. 하늘에는 하나님이 지으신 별들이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아벨이 양들이 자고 있을 때 하늘을 보면서 하나님을 생각했어요.
와, 하나님은 정말 놀라우신 분이야. 하나님은 낮도 지으시고 밤도 지으시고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아벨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우리 같이 할게요. 아벨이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와, 아벨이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아벨을 기뻐하셨어요. 다시 한 번 더 같이 할게요. 하나님이 아벨을 기뻐하셨어요. 오늘 하나님 말씀해 보니까 아벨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했어요. 무슨 일을 했어요? 자, 같이 할게요. 감사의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마음의 예배를 드렸어요. 그리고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맞아요. 아벨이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마음을 다해서 예배를 드리고 즐겁게 하나님을 찬양할 때에 하나님이 아벨을 기뻐하셨어요. 그것처럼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할 수 있어요? 네. 우와, 마음을 다해서 예배 드릴 수 있어요? 네. 우와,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요? 네. 우와, 그럴 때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영아부 친구들을 기뻐 받으시는 줄 믿어요. 믿어요. 아멘. 자, 그러한 우리 믿음의 영아부 친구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마음을 다해서 귀한 예물 올려드릴게요. 우리 작은 손 모아 이 헌금을 드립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받아주세요.
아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 영아부 아가들을 사랑하셔서 길동교회도 주시고 영아부도 주시고 예배할 수 있도록 여기까지 인도해 주셔서 감사해요. 이 시간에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에 또 영아부실에서 또 가정에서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 드릴 때에 이 예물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사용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시고 우리 엄마 아빠 하는 모든 일 위에도 복 주셔서 이웃을 돌아보는 일을 더 부지런히 감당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오늘 헌금 섬김이로 또 우리 규빈이가 하나님 앞에 귀한 예, 주빈이가 귀한 예물 드려요. 하나님, 우리 주빈이 믿음으로 무럭무럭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형아랑 엄마랑 아빠랑 하나님 앞에 날마다 감사의 기도와 마음을 다하는 예배와 또 찬양하는 우리 주빈이네 가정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우리 영아부 자녀들 한 주간도 살아갈 때에 또 안전하게 지켜 보호하여 주시고 급한 소식 없도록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